전 국민 침쟁이 만들기 프로젝트 자석요법티비 사암침법 왕초보님들을 위한 시간 정규 과정 진도 나갑니다. 사암침법 기초과정 족고름법 간목경편인데요. 지난 시간에는 보다 심도 있는 내용을 다루었는데 아이고 오늘도 어쩔 수 없이 약간 그럴 것 같습니다. <laughs> 약간. 사암도인 침구 요결 갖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여기 사암도인 침구 요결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매우 난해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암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코드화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렵고 어려운 난해한 코드, 난수표와 같은 그러한 내용을 동서의학적으로 풀이한 책이 집대성 사암경 주석이죠. 사암침자요법은 기초과정이고 이것은 고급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요결을 가지고 계신 분들 또는 요결이 이제 절판되어서 구하기 힘든 분들은 이 책을 제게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사번님께 수시로 제가 인사드린다 그랬잖아요. 가끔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셔요. 내 저서 사암도인 침구 요결을 현우가 의과학적 근거로 풀이했으니 가히 내 수제자답도다 라는 말씀을 과분하게도 해주십니다. 엉뚱한 얘기로 말문을 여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족고름품 간목경편 실용편, 그러니까 사암침법 핵심 원리 관련된 내용입니다. 목에 편도가 부었는데요. 한쪽에만 부었어요. 그것을 단하라고 하거든요. 요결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후관 회염 한쪽에 자마, 그러니까 누의 크기만한 혹은 율조상 밤톨만한 크기의 홍종이 생겨 동통한 것, 간이 상했는지라 음곡을 보하고 상량과 액문 중조를 상하라. 우방으로는 간정격서라 하는 말씀이십니다.
경험예가 나와요. 경험예. 삼사번님의 경험예가 역시 후증문에 나오는데, 한 부인이 나이 30에 후중 우변이 종통하고 언어가 불능하며 항시 침을 흘리고 두 눈이 홍종한데 매년 1차씩을 본증으로 수십일씩 욕본다 하므로 처음에 위성인가 의심하여 치하여도, 즉 위정격 또는 위승격을 쓰셨겠죠. 아무 효과가 없는지라 좌변 음곡 보호하고 상량 액문 중조를 사하였더니 1차에 조금 낫고 2, 3차에 쾌차하더라. 그러면 간후도 혹 우에 제할 수도 있나 보다. 간정격 쓰시면 돼요. 잘 모르시는 분은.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 이 글을 보고 한눈에 어떻게 간정격으로 치료될 수 있을까, 그런 의문이 안 드세요? 어쨌든 여기에 보면 후중 우변, 그러니까 우측 편도가 부었어요. 그런데 좌변에 사암침법을 쓰셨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측의 병은 좌측에 놓고요, 좌측의 병은 우측에 놓습니다. 그러니까 사암침법은요, 이렇게 구사하는 거예요. 기본이 우측의 병일 땐 그것이 확실하게 편중이 될 땐 좌측에다가 자석을 붙이고요, 좌측의 병증이 확실하면 우측에 자석을 붙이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위궤양 또는 위염이에요. 이걸 좌우로 어떻게 구분을 해요? 양쪽에 다 넣는다. 그러니까 우병 좌치, 좌병 우치, 또 양병일 땐 양쪽에 다 치하라. 이것은 적용이 되는데, 사암침법에는 상병 하치, 하병 상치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폐에 병이 들었어요. 그래서 폐정격증이라고 가정해 보십시다. 그러면 4개의 경혈을 취혈하잖아요. 그런데 침을 놓는 위치가 소부, 어제는 S극면을 붙이고 태연과 태백에는 N극면을 붙이잖아요. 폐는 상측에 있지만. 마찬가지로 사암도인께서는 소화가 소아마비로 인해 다리가 불편할 때 폐정격을 쓰신 경우도 있거든요. 오해하지 마세요. 소아마비 폐정격 쓰면 되는구나. 아니에요. 삼사번님은 폐정격도 쓰셨고 간정격도 쓰셨고 비정격도 쓰셨고 그래요. 증에 따라 달라요. 네, 어쨌든 자, 소아마비예요. 그런데 폐정격을 쓰셨어요. 지금 병이 상측에 있습니까? 하측에 있습니까? 다리니까 하측이잖아요. 그런데 사암침법을 놓을 때 태백에도 침 붙이는데 태백에도, 그리고 손에 3개 붙이고. 그러니까 상병일 때도 손에 3개 붙이고, 우리 자석으로 말하면. 그리고 하병일 때도 다리에 자석 붙이잖아. 침 놓잖아. 그러니까 확실하게 이해하시라고요. 좌병 우치, 우병 좌치, 상병 하치, 하병 상치는 사암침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양쪽을 분간할 수 없으면 양쪽에다 침을 놓는다. 그것을 사암사부님의 말씀으로 또 유추해 볼 수 있고요. 여기에 편도가 부었는데 우측이 부었어. 그래서 처음에는 이거 위성격증일까? 뭐 등등 생각하셨겠지. 그런데 진찰해 보니 간정격증이야. 그래서 간정격을 반대편 좌측에 놓으셨다. 그런데 동의학의 원칙 중에 좌간우폐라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동의학의 원칙에도 충실하셨어요. 주로 간에 문제가 생긴, 간경에 문제가 생긴 증상은 좌측에 주로 나타나지만 우측에도 나타난다. 고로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말아라 라는 또 교훈을 주고 계십니다. 어쨌든 여기 삼사부님께서는 편도염증을 간정격 또는 그와 비슷한 방을 통해서 치료해 주셨는데 과학적인 근거가 있을까요? 삼사부님은 무엇을 보신 것일까요? 여기 한 논문을 보니까 만성 편도선염 환자 100여 명의 간 기능을 검사하여 32예로 구성된 대조군과 비교하였다. 마찬가지로 간 질환이 있는 42건의 편도선은 그 특이성과 관련하여 관찰되었다. 100건 중 26%에서 간에 약간의 잠복기능 장애가 관찰되었으며 이는 여성보다 남성 환자에서 더 빈번하게 관찰되었습니다. 어때요? 후충문에 사암도인이 간상인지라, 간열인지라, 간경인지라 등등의 표현으로 말씀하신 간정격증, 그것은 과연 도장꽝. 또 다른 삼사번님의 임상례를 봅니다. 탄산문, 이거 탄산이라고 하는 것은요, 위산 자체를 탄산이라고 칭하신 게 아니에요. 탄은 삼킬 탄이에요. 그러니까 소가 되새김질 하듯이 무엇이 쑥 올라와, 신물이. 그러면 도로 삼킨다는 얘기지. 그 의미로 탄이에요. 삼킬 탄. 산을 삼킨다. 그러니까 산이 어떻게 됐다? 역류했다. 위산과다증, 견증, 가슴에 산미가 떠올라서 심장을 자극하며 적색을 나타내는 증, 속소위 생목 오르는 것. 여기서도 분명히 식도와 심장하고는 떨어져 있는데 어떻게 심장을 자극한다고 할까? 아이고. <laughs> 서의학에서요, 위산 과다로 인한 속쓰림을 무엇이라고 표현하죠? 그렇습니다. Heartburn이라고 그러잖아요. Heartburn. 불 붙는다. 엘비스 프레슬리가 노래한 Burning Love라는 노래는 가슴이 불타는 것처럼 사랑을 느낀다. 뭐 그래서 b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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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뭐 이렇게 노래하는 게 있어요. <laughs> 어쨌든 보세요. 누구한테 배운 거예요, 서의사들이? 그렇습니다. 사암도인 침구 요교를 보았든지 아니면 이심 전심이야. 꼭 심장 부위에 있는 데가 쓰리거든. 그래서 예나 지금이나 동서가 다른 것을 본 것이 아니라 동일한 것을 보았다. 심장을 자극하며 오늘날 서의들은 이것을 어떻게 표현한다고요? Heartburn. 네. 사암침법이 갑이에요. 이게 위산과다 역류성 식도염의 주증인데 여러 경우의 수가 있다. 그 중에 하나 간 때문일 때도 있다. 그래서 간열산 상증과 같으나 다만 청색을 나타내는 증, 요 키워드예요. 그래서 간정격을 써라 하셨는데 이것은 근거가 있습니까? 우리가 보았다면 서의들도 볼 수 있어야 되고요. 사암 사부님께서 보셨다면 오늘날 서의들도 뒤늦게라도 볼 수 있어야 돼요. 왜? 우리 몸에서 일어난 현상이니까. 그런데 논문을 보니까 담즙 역류 논문에 보니까 개요. 담즙 역류는 간에서 생성된 소화액인 담즙이 위장으로 경우에 따라 입과 위장을 연결하는 관, 즉 식도로 백업할 때, 즉 역류할 때 발생합니다. 담즙 역류는 잘 봐주세요. 위산의 역류를 식도로 동반할 수 있으며 위역류는 식도 조직의 자극 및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심각한 문제인 위식도 역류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논문에서 담즙은 간에서 생성된다. 그런데 그 담즙이 때로 역류하더라. 간 기능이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 일시적으로라도 혹은 만성적으로라도. 그럴 때 담즙이 역류하는데 이 담즙이 역류할 때는 위산도 끌어올리더라. 여러분들 한두 번 다 경험해 보신 거야. 여러분들 살아오시는 동안에 한두 번쯤은 경험하셨을 거예요. 아, 약주를 안 하시는 분들은 경험 못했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어느 날 숙이 떡이 되도록 <laughs> 드셨어. <laughs> 그리고 토해. 토하는데 먹은 거 다 토하고 나서 흔히 남자들끼리 하는 말, 아우 나 어제 똥물까지 기어올렸어. 참고로 그럴 때 쓰는 표현 오바이트 했다 그러죠. 오바이트는 콩글리시죠. 잘 아시죠? 오바이트는 직역하면 많이 먹었다. 토하는 것과 관계없어요. Vomit, vomiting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laughs> 별걸 다 얘기한다. 그럴 때 똥물이 진짜 올라와요? 아니죠. 쓴물이 올라옵니다. 똥냄새는 안 나요. 쓴물이 올라와요. 쓴물과 함께 무엇이 올라와요? 신물이. 그러니까 이 말이 그 말이잖아요. 담즙이 역류할 때는 위산도 같이 동반돼서 끌어올려진다. 그런데 그것이 무엇과 관련이 있어요? 간에서 생성된 담즙이 역류하는 것은 그렇죠. 간, 담의 책임이에요. 그러니까 위산 과다증을 간정격증으로만 보신 게 아니에요. 그건 책에서 보세요. 집대성 삼경 주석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간 때문에 생긴 역류성 질환도 있더라. 그런데 키워드를 주셨잖아요. 상증과 같으나 다만 청색을 나타낸다. 약주 많이 드신 분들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먹은 거 다 토했어. 아니, 먹은 거는 내가 생각하기에 약 1리터 정도 먹었다고 생각하는데 음식과 안주하고 포함해서 나오는 거는 한 3리터가 나와. <laughs> 그 다 끌어올렸어. 그러면서 쓴물, 신물 다 끌어올렸어. 그럴 때 나중에는 더 올라올 게 없으면은 그냥 신물만, 묽은 침만 또 뱉어요. 그럴 때 얼굴이 어떻게 돼요? 구토할 때. 네, 얼굴이 검붉어지거나 또는 파랗게 질릴 수 있어요. 즉 이것은 청색을 나타내는 증이라는 말에는 그렇습니다. 담즙 역류와 동반된 위산 과다, 그것은 간 정격으로 치료할 수 있다.
얼마나 의과학적인 관찰이셨을까요? 그렇죠? 사암침이 이렇습니다. 사암침이 이렇다니까요. 초간단 요약해보는 거예요. 족구름풍 간목경과 관련해서. 근위라는 게 있습니다. 근육이 무력하다. 근무력증이에요. 그것도 여러 경우의 수가 있어요. 소아마비도 있고 바이러스성으로도 있고 또는 근이영양증이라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경우의 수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간정격증. 입방태심, 여색을 몹시 밝히는 것. 과도한 여색을 즐기시던 임금님이 기운이 없고 으실으실 춥고 몸살을 할 땐 어의들이 쌍화탕을 대령했잖아요. 네. 사암도인은 신정격과 신승격을 병용하라. 중풍문에 나오지만 우리는 신정격과 소장정격을 놓으라고 권하고 있죠. 소장정격을 놓는 건 신승격 놓는 것과 같으니까. 그런데요, 임상예는 이 상태로 인한 임상예가 아니고, 참 엉뚱하게도 한 소아가 나이 2살이야. 아니 얘가 무슨 색을 밝혔겠어? 그러니까 같은 몸 안에 근육이 무력한 증, 즉 색을 몹시 밝혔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호르몬 고갈이잖아요. 그런데 남성 호르몬은 또 성장 호르몬이기도 하잖아요. 성장 호르몬이 부족한 아이예요. 우리는 요교를 읽을 때 그 속에 있는 코드를 주목해야 돼요. 그러니까 왕초보님들, 아니 왜 점점 어려워지는 거야. <laughs> 제가요, 아픈데 자석 N극 S극 구분해서 붙이는데요. 경혈은 중봉, 경고, 그리고 음곡, 곡천 이렇게 네 곳에 부착하면 됩니다. 아니 얼마나 쉬워요. 그런데요, 나는 중봉혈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거든. 경고혈이 어디 있는지도 몰라. 경혈을 배운 바가 없어. 그런 분들에게 아주 쉽게 간단하게 음곡 곡천에 N극면 붙이고요. 그리고 중봉과 경고혈에 S극 붙이면 돼요. 다리가 힘이 없을 때요. 그래도 어렵긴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아니 경혈을 못 찾겠는데. 그래서 기왕에 어려운 것 점점 앎의 범위가 증가하고 있는 여러분들, 네, 발을 맞추어서 조금씩 조금씩 진도를 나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수준을 높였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그냥 들으세요. 나중에 또 상세 토론을 할 거예요. 어쨌든 사암침을 십수년 공부했는데, 연구했는데, 그리고 임상에 적용하고 있는데 안 나. 왜 안 났는지를 추리해 보세요. 요교를 보실 때 철학적 관점으로 보면 답이 없어요. 요교를 보실 때 암호를 해득한다, 난수표를 해득한다 라는 기분으로 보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요교를 읽으면서 PC 켜놓고 구글 검색, 네이버 검색, 논문 검색 다 하셔야 돼요. 아니, 의료 전문가 여러분들은 의사잖아요. 한의사도 의사잖아요. 의사들은 끊임없이 공부해야 돼요. 아시죠? 여기에서 나이 2세대 내가 여기 근위증에 걸렸다라는 얘기는 성장 호르몬이 부족하다라는 얘기예요. 다시 읽어드립니다. 한 소아가 나이 2세의 경학으로 구통하였는데 칠계삼수, 칠계삼수가 뭐예요? 오딱 먹이기를 권하는 사람이 있어 칠피삼합을 전복하였더니 인하여 칠독을 발하여 우각이 위벽하고 슬하가 세이 무력하여 리지가, 애가 다리를 움직일 수도 없어. 가 불능하며 대지를 굴하여 향하하는지라 근 위로 좌치하였더니 유효한지라. 여기에서도 역시 우측에 문제가 생긴 거야. 그런데 이미 사부님은 아셨어. 고정관념에 빠지면 안 돼. 좌간우폐라고 했어도 우측에 간정격을 쓸 증이 있어. 그래서 좌치하였더니 유효한지라. 그러면 간증도 혹 우측에 제하기도 하는가 보다. 동일한 말씀. 여기서 키워드 뭐예요? 분명히 삼사부님은 쌍화탕증, 즉 호르몬, 남성 호르몬을 너무 과다 사용했어. 그렇게 해서 성인들이 근무력증에 걸릴 수 있는데 얘는 나이 2세야. 나이 2살. 2살 나이가 똑같은 증을 앓게 되었다. 아, 얘 성장 호르몬이 부족한 아이구나. 그런 정도의 눈썰미는 있어야 된다. 암호 해득 능력이 있어야 돼. 그러려면 공부해야지. 그런데 왕초보님들은 그냥 제가 설명해 드리는 대로 그냥 따라오세요. Follow me please. 네, 저만 따라오시면 돼요.
한 소아가 왼편 다리가 힘이 없어서 앉으나 서나 들지를 못하는데 그 좌협을 만지니 벌복에 흔히 있는지라 근위방으로 우변을 취하였더니 일도의 제증이 병쾌하더라. 아, 여기에는 이제 좌간 우배야. 그러니까 좌측에 병이 생겨서 우측에 사암침을 놓았더니 치료가 됐더라. 그런데 여기서는 벌복에 흔히 있는지라. 벌복이 뭐예요? 벌복. 벌복이란 어린아이에게 생기는 병의 하나로 배 안에 자라 모양의 멍울이 생기고 추웠다 더웠다 하며 몸이 점차 쇠약해지는 병이다. 벌복은 또한 별학, 자라배, 복학이라고도 하며 지벌거지라고도 한다. 흉협고만과 유산증이다. 자, 임상가에서 환자들을 직접 치료하고 계시는 한의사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흉협고만이 확인되었다라는 얘기예요. 흉협고만이 확인되었으면 무엇 문제예요? 그렇죠. 이게 바로 전통적으로 좌간 우폐증이잖아요. 비장종대. 여기 논문에 보니까 1차 담즙성 간경변과 중증 근무력증의 공존 사례 연구라는 논문. 그러니까 간과 근무력증의 관계가 있다 없다? 있다. 그렇죠? 그런데 이 경우에는 간경변이니까. 그러면 간 기능과 함께 살펴봅시다. 골격근은 내부 장기의 상호 소통을 통해 신진대사를 규제합니다. 라는 논문.